안녕하세요. 흥난이 홈 IoT 이야기의 흥난입니다. 오늘은 본론으로 돌아와서 스마트홈의 용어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선갱구로는 사자성어는 아니고 네이버 IoT 카페 회원님들 중에 초보님들이 전기적인 스마트홈 용어에 대해서 많이 혼란스러워 하셔서 제가 지어본 조어를 한 것입니다. 일단 선은 Line인데 여기서 저희 스마트홈에서 많이 나온 용어가 2선식 스위치, 3선식 스위치, 중성선이라는 용어가 많이 나오는데 요게 뭔지 한번 알아볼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갱이란 용어가 상당히 이 구 버튼과 혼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 혼란스러운데 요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구, 실제적으로 벽 스위치의 버튼에 대해서 일단 알아볼 거고, 마지막으로 저희가 긴 복도나 계단에 양쪽에서 끄고 키는 스위치를 3로 스위치라고 그러는데, 요 3로 스위치에 대해서 알아보고 우리 IoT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향후에 나가는 게 맞는 건지 그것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마트홈에서는 조명이 차지하는 비중이 커가지고 전기적인 작업을 많이 하시는데, 여기서 2선식 스위치, 3선식 스위치, 중성선의 개념을 좀 알아두셔야 합니다. 2선식, 그냥 기존의 아날로그 같은 경우에 2선식 스위치도 요 두꺼비 집에서 요 아날로그 스위치까지 전기가 요렇게 흐르는데, 여기를 갖다가 보통 활성선, 라이브 내지는 영문으로 HOT, hot이라는 용어를 많이 사용하고, 요 스위치에서 스위치를 ON을 시키면은 비로소 여기도 전기가 흘러가지고 요 부하에 전구에 불이 들어오고 다시 전기가 두꺼비 집으로 흘러나가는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아날로그 2선식 스위치에 스마트 스위치의 개념을 집어넣으면 2선식 스마트 스위치가 되는 겁니다. 그런데 2선식 스마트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요 스마트 스위치 자체도 전자부품, 전자기기이기 때문에 전원을 공급받아야 되는데, 여기선 전원을 공급받을 길이 없기 때문에 요 전선에 흐르는 미세한 전류를 이용해서 요 부하인 전구를 켜고 끄는 그런 방법인데, 약간의 그 속도라든지 그다음에 안정성에서 3선식보다 뒤지는 건 사실입니다. 요 부분은 다시 한번 뒤에 차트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3선식 스마트 스위치는 똑같이 그 두꺼비 집에서 스위치까지 활선이 들어오고 활성선이 들어오고, 요 스마트 스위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자기기이기 때문에 상시 전원을 공급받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중성선이 연결되어 가지고 두꺼비 집으로 돌아가고, 요 스마트 스위치를 ON을 시키면은 비로소 이제 저 부하인 전구에도 전원이 공급돼서 불이 들어오는 요런 개념입니다. 그래서 그 IoT인들은 요 천장의 부하인 곳에서 그 벽 스위치까지 일단 상시 전원을 공급하기 위해서 내리는 선을 갖다가 중성선, neutral line이라고 합니다. 근데 보통 저희는 이제 그 영어를 갖다가 액면 그대로 번역을 해서 중성선이라는 용어를 쓰는데, 일단 그 전기업자들은 이 용어를 잘 모르세요. 그래서 그 양반들은 한 N상 요렇게 하면 오히려 상이란 용어를 많이 쓰셔가지고 요렇게 하시면 오히려 대화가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중성선을 갖다가 내리는 이유는 그 기존의 아날로그 2선식 스위치를 갖다가 스마트홈 3선식 스위치로 바꾸기 위해서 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제가 그 네이버 IoT 카페에서 3선식 스위치, 3선식 스위치 노래를 부른 이유가 요 차트에 있습니다. 저는 뭐 한 8년 동안 이 짓을 하면서 그 3선식 스위치도 집에 6개를 쓰고 있고 2선식 스위치도 3개를 쓰고 있는데, 그 사용해본 경험에 의하면 3선식 스위치가 2선식 스위치에 비해서 속도가 더 빠릅니다. 한 박자 내지 두 박자 더 빠릅니다. 두 번째, 안정성이 3선식 스위치가 더 우수합니다. 이 부분은 왜 중요하냐면, 아빠들은 회사 나가고 출장 가는데 집에 있는 가족들이 만약에 스위치에서 장애가 발생했을 때 플러그 같은 경우에는 뭐 안 되면 잡아 뽑으라 그러면 되지만은 벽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벽 스위치 안정성은 대단히 중요합니다. 그럼 세 번째, 그 OTA, 그 over the air예요. 그러니까 이 스마트폰으로 자동으로 하는 펌웨어 업그레이드가 3선식 스위치는 가능한데 2선식 스위치는 저는 불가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왜냐면 2선식 스위치는 자기 혼자 전등 켜주기도 힘든데 거기서 저 터먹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세 번째, 요거는 지금 repeating 부분은 나중에 홈 네트워크 부분, repeat나 Z-Wave의 그 부분에서 말씀드릴 건데, 일단 그 지그비 신호를 전달하는 거 하라고 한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요게 3선식 스위치는 상시 전원을 공급받고 있기 때문에 지그비 repeating, 지그비를 전달해서 토스할 수 있는데, 일단 2선식 스위치는 자기 혼자 몸 감당하기 힘들기 때문에 요 지그비 repeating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집을 지으신다 그러면 무조건 되고 중성선 내리세요. 그 다음에 뭐 인테리어 새로 올수리 하신다, 무조건 되고 중성선 내리세요. 그 다음에 만약에 본인이 좀 손재주가 있어서 그 부하부터 벽 스위치까지 중성선 끌 자신이 있다, 3선식 스위치 사용하세요. 네 번째, 주머니에 돈이 좀 있어가지고 업자 불러서 공사할 수 있다, 그러면 3선식 스위치 쓰세요. 1, 2, 3, 4가 다 안된다 그러면 그때서 쓰는 게 저는 2선식 스위치라고 생각합니다. 이번에는 그 3선식 스위치하고 2선식 스위치의 속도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다시 그 저희 집 거실 화면을 깔았는데, 배경에 일단 뭐 지금은 아이패드 미니 화면을 좀 키워가지고 빨리는 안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 집 거실에는 그 위모 라이트 스위치라는 와이파이 3선식 스위치가 있는데, 얘는 한 8년 동안 지금 장수하고 있는데, 속도를 보십시오. 지금 키고 키고 끄고 끄고 키고 키고 끄고 끄고, 거의 그 기존 아날로그의 활선선을 단절하는 스위치하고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. 반면에 제가 그 주방하고 그 욕실 두 곳은 중성선 끄는데 실패해서 그 루트론이라는 2선식 스위치를 설치했는데 한번 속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켰는데 한 두 박자 늦게 켜지고, 끄는 거는 바로 꺼지지만 키면은 한 두 박자 늦게 켜지고 꺼지는, 뭐 화면에 보이시듯이 아까 그 위모 라이트 3선식 스위치하고 루트론 2선식 스위치 속도 차이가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 보너스로 그 공부방에 달려있는 아카라 3선식 지그비 스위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제가 조명을 껐고, 한번 요 라이트를 키면 키고 키고 끄고 끄고, 거의 직방입니다. 일단 뭐 3선식 스위치들은 속도가 뭐 이거 소리도 들어가시니까 바로바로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결론은 3선식입니다.
자, 이번에는 그 갱의 개념인데, 요 부분이 이 스마트홈의 초보님들이 가장 많이 혼란스러워 하세요. 왜냐하면 이 갱은 그 스위치의 개수 또는 스위치 박스의 폭을 얘기하는데, 요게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게 지금 그 스마트 스위치인데 요걸 갖다가 1갱이라고 그럽니다. 1갱. 스위치의 폭 내지는 스위치의 개수. 그래서 요 물리적인 스위치가 한 개 있으면 1갱, 요렇게 두 개 있으면 2갱, 요렇게 세 개 있으면 3갱, 요렇게 쓰는 게 정확한 용어인데, 이 중국의 알리 업자들이 요 갱하고 버튼 구하고 혼용을 했어요. 그래서 이게 3 Button 스위치를 갖다 3갱, 뭐 버튼 두 개 있는 걸 2갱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, 저도 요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입니다. 왜냐하면 제가 첫 시간에 용어는 그 동시대에 특정 집단이 많이 사용한 단어가 용어라고 했는데, 일단 이 갱하고 구하고 막 혼용이 돼가지고 이제는 뭐 갱도 구처럼 쓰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뭐 이제 앞으로도 같이 쓰는 게 맞을 것 같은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. 그런데 정확히 알아두셔야 돼요. 요 사진 보면은 북미는 땅덩어리가 커서 그런지 몰라도 얘는 1구 스위치를 갖다가 횡으로 늘리는 그런 그 문화입니다. 전기 문화입니다. 그래서 이 사진 보시면 얘들 전통적으로 이게 스위치 하나 있는 거, 요건 1갱 스위치, 그 다음에 스위치 두 개 있는 거, 요걸 2갱 스위치, 그 다음에 뭐 쭉 나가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커버 플레이트 보면 10갱까지 나갑니다. 10갱. 요건 뭐 4갱 요렇게 나가는 게 요게 갱의 의미인데, 그러니까 정확히 그 용어는 갱의 의미를 알아두시고 일단 뭐 쓰시는 거는 뭐 서로 대화를 그 싱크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갱을 쓰시던지 뭐 구를 쓰시던지 알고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가장 쉬운 구의 개념입니다. 그래서 요 구는 버튼 개수를 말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는 1구 스위치, 요 놈은 2구 스위치, 요 놈은 3구 스위치에서 우리나라는 그 북미하고 스위치 박스 너비가 같기 때문에 일단 싱글 박스에 3구까지 많이 쓰고 더블 박스에는 6, 더블 박스에 6구까지 쓰는 그런 문화인데, 여기서도 한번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, 보통 이 전기하시는 분들은 복수 복수 그래요. 이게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영미 발음은 박스인데, 일단 그분들은 그냥 있는 그대로 발음하셔가지고 복수 그러는데, 저희들은 좀 배웠으니까 일단 박스란 용어 씁시다. 그래서 single switch box, double switch box, 그게 바른 용어 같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그 선갱구로에서 로, 3로 스위치의 개념인데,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아날로그 시절에는 그 긴 복도나 계단의 양쪽에 스위치를 달아놓고 한쪽에 키면 켜지고 올라가서 끄면 꺼지는 그런 그 스위치들이 3로 스위치입니다. 이 3로 스위치는 배선 구조부터 단로 스위치하고 다른데, 이 개념부터 좀 일단 아셔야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똑같이 그 두꺼비 집에서 일단 한쪽 스위치에 그 라이브 활성선이 들어와 있고, 여기에 스위치가 하나 돼 있고, 그 다음에 반대편 쪽에, 그러니까 뭐 여기가 1층이라 그러면 여기 2층에 똑같이 스위치가 있어서 여기에는 이제 중성선이 달려서 두꺼비 집 돌아가는 그런 개념인데, 요 사이에는 그 3로 스위치는 배선이 두 개 깔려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미리 배선이 요렇게 두 선이 깔려 있습니다. 깔려 가지고 요쪽에서 스위치를 갖다가 on 시키고 여기서 on 시키면 통전이 되겠죠. 통전이 돼 가지고 여기에 그 가운데 부하가 있으면 불이 들어오고, 만약에 여기서 한쪽이 이쪽은 on이 돼 있고 이쪽은 off 돼 있으면 꺼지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반대로 이쪽에 off off 되면 또 켜지겠고, 그러니까 엇갈리면 꺼지는 거고 같이 돼 있으면 켜지는 그런 개념입니다. 그래서 요 스위치가 여기서 좌측을 1번, 2번으로 본다가 여기 on, on 돼 있으면 불이 들어올 거고, 맨 마지막에 off, off 스위치가 돼 있으면 불이 들어올 거고, 그 다음에 이게 on, off가 돼 있거나 off, on이 돼 있으면 꺼지는 이런 개념이 요 3로 스위치인데, 자, 그래서 저희 그 스마트홈 시내에는 저는 N로 스위치라는 용어를 제가 좋아하는데, 요게 그 저희 집 구조에 그 복도에 예전에 이렇게 등이 그 MR16이 3개가 있었고, 아날로그 시절에 여기에 스위치가 있었고, 요 거실에 메인 스위치에 구석탱이에 스위치가 있어서 양쪽을 켜고 끄는 전형적인 3로 스위치였습니다. 근데 그 다음에 제가 그 한 6년, 7년 전에 다 바꿔버렸어요. 이 스위치를 다 제거하고 요 스위치에다가 상시전원 연결하고 스마트 벌브로 교체했습니다. 그리고 요 머리 위에 잘 보이시다? 요 모션 센서를 두 개를 달았어요. 그래가지고 이쪽 현관에 진입하면 모션 맞으면은 불이 쫙 켜지고, 그 다음에 뭐 요 자동화 룰은 본인 편한 대로 생활 패턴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쪽에 안방이나 나갈 때도 여기 모션 맞고 불이 켜지고, 그 다음에 제가 N로 스위치라고 하는 거는 그 스마트 이제 버튼을 어디든 연결하셔도 돼요. N개를. 그러니까 뭐 예전처럼 기존의 그 3로 스위치 위치에 버튼을 놓으셔도 되고, 왜냐하면 그 기존의 가족들은 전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날로그의 탄성이 있기 때문에 계속 그 아날로그 스위치처럼 버튼을 찾기 때문에 똑같이 놓으셔도 되고, 아니면 요 가운데 두셔도 되고, 뭐 여기 안방, 저 거실에 침실 위에 던져놔도 되고, 이 불은 언제든지 켤 수 있는데 버튼은 요 같은 경우에는 많이 안 쓰더라고요. 그래서 보통 다 이 모션 센서에 자동화만 시키면 다 3로 스위치는 해결, 배선도 간단해지고 그 자동화를 시켜서 간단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과거 아날로그 개념에 배선을 두 개 깔고 그 다음에 스위치를 갖다가 스마트로 바꾸려고 하면 한쪽을 넣을까 양쪽을 다 넣을까 그런 고민하지 마십시오. 자, 오늘은 그 스마트홈의 용어인 선, 갱, 구, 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얘기가 좀 길어져 가지고 일단 다음 편에도 스마트홈의 그 잘못된 용어인 외래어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많은 시청과 많은 구독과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